예, 전주시 출신 이성윤입니다. 어, 12.3 윤석열 내라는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지켜야 할 군이 직접 시민에게 가슴에 총을 겨누고 또 정치인 체포제를 꾸리고 또 중무장해서 국회에 침탈했고요. 또한 장갑차가 국회 주변을 둘러싸고 국회 상공에는 헬기를 띄운 정말 국민들로부터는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런 군 내에 내란 세력에 대한 단전은, 철저한 단전은 필요하겠지요? 어, 어떤 경우가 있더라도 반드시 내란 세력에 대해서는 체결을 해야 됩니다. 네. 네. 장관님, 지금 중앙 지역 군사법원, 중앙 군사법원을 네. 하겠습니다. 중앙 군사법원에서 현재 몇 명의 피고인이 재판을 받고 있습니까? 12명 정도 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피고인 총 12명인데, 대장이 한 명. 그죠? 네. 또, 중장이 3명. 소장이 2명. 중 준장이 2명. 대령이 4명. 총 12명이죠. 네, 그렇습니다. 정말로 별들의 재판입니다. 그 참모총장이 과거에 그 한꺼번에 재판받는 경우 이런 별들의 재판받는 경우는 과거 전두환 때한번 있었죠. 정수화 참모총장. 그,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전두환 때나 이럴 법한 일이 지금 윤석열 정권에서 일어난 겁니다. 그런데 이 장관님 보시기에 지금 중앙지역 중앙 중앙군사법원 재판부의 구성을 좀 말씀드려볼게요. 네. 그 주심이 주, 주심이 소령이고요. 그다음에 중령 한 분, 소령 한 분, 해군 소령 한분 이렇게 총세 분입니다. 알고 계십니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이 중차대한 재판을 과연 어, 소령 주심이 재판을 제대로 할수 있을까? 저는 검찰도 경험해봤지만 계급이 깡패라고 생각하는 군에서 소령이 이 많은 별들을 제대로 재판할 수 있을까? 또는 국민들도 이렇게 많이 걱정을 하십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소, 소령 혼자 재판하는 것은 아니 것 같고요. 어, 지금 그 법원장이 지금 어, 군에 상당히 어, 오래 경험을 쌓은 좀 대령 직위에 있는 분입니다. 그런데요. 예. 아무리 사법권이 독립돼서 재판한다 하더라도 예, 예. 중령 한분 소령 두 분이 재판을 이 많은 당선급을 재판한다는 게좀 말이 되겠습니까? 음, 뭐 여러 가지 제안 사관 있지만 그 어려운 여건 가운데서 최선을 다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요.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박안수 육군 전 참모총장이 올해 10월쯤에 전역을 한다고 합니다. 10월 말일자로. 예. 현역을 하면 박안수 사건은 어디로 갑니까? 민간으로 갑니다. 민간으로 가겠죠. 주거지가 대전 쯤이니까 대전 지법으로 가겠습니다. 네. 또한분 박건수 전 국방부 조사본부장도 전역을한번 들었는데 언제쯤 전역합니까 조사본부장은 어, 내년 2월 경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이 사건도 민간으로 이첩이 되겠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주소지가 범죄지가 용산이니까 서울 서부지법으로 이송이 되겠네요. 아 박건수 박언수 박건수 소장은 어, 13일 보로 어, 제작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 민간이 됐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법은, 이 사건도 민간 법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근데요, 더군다나 이게 <laughs> 사건이 뿔뿔이 전국으로 흩어지는 건 물론이고 또 군사법원에 있는 두 분이 2024년에 임기를 시작했으니까 2년이 지나면 내년 1월 달에 인사이동이 있다고 그러는데 맞습니까? 네. 그러면 재판부도 바뀌고 피고인 12분에서 2분이 다시 민간법원으로가고 그러면 군사 관련 내란 재판은 총 12분인데 재판부가 3개에서 재판을 하는 거예요. 그럼 제대로 재판이 되겠습니까? 자 의원님 이게 지금 상당히 그 법원의 기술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좀 법원장으로 하여금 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중앙지역 군사법원장 서석운 대령입니다. 제대로 재판이 되겠습니까? 현재 재판은 그 재판부 국어성행에 세 가지고 재파부가 최선을 다해서 그각 기일을 잡아가지고 그 충실하게 심을 해가지고 현재 기일을 갖다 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하는데요. 예. 소령 주심이 소령이고, 예, 예. 소령 한 분하고 소령 두 분이서 이 많은 장성급들을 제대로 재판한다. 국민들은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계급이 깡패인데 제대로 재판할 수 있겠냐? 서울대로 두 분이 민간 법원으로 가면 이제 열부 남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구본달아 법원장님 재혜병 특검에서 조사 받으셨잖아요. 예, 예. 조사 받은, 조사를 받은 상황에서 제대로 수사, 재판을 할수 있을까요? 제가 그 재판부의 구성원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그 재판부는 제 밑에 있는 재판 부장을 중심으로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조사를 받았잖습니까? 예, 예. 그러면 조, 소령 한 분은 주심인데 이만은 별들을 재판을 해야 되고 재판장은 재혜병 특검에 조사 받으러 다니고 재판을 제대로 할수 있겠습니까? 본인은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국민들은 계급이 깡패라고 제대로 재판을 할까, 할까 그것이면서 갖고 있어요 예. 예? 장관님 네이 사건은 저희들이 주장하다시피 내란 전담부에서 재판을 해야 됩니다 그때까지 장관님 각별한 관심을 가지고 이 재판이 제대로 될수 있도록 인력지원이라든가 또는 관심을 가져야 재판을 할수 있지 지금 들어봤지 않습니까 법원장은 수사받고 있고 소령 두 분이 어떻게 이 많은 별들 10분이나 되는 별을 별이 몇개입니까 이걸 제대로 수, 재판할 수 있을까 그것이 네. 받고 있고 여러 가지 네? 어, 제대로 단죄도 않을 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보안조치가 있으면 보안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네. 관심을 가지고요. 네, 알겠습니다. 이 내란재판이 제대로 네. 신속하게 단죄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어, 국방부에서도 이런 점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보안... 임태훈 소장님 앞으로 좀 나와 주시고요. 나오시는 동안, 그 장관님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군사법원의 사건이 재판이 지금 지진할 뿐만 아니고, 두 분이 이제 인간으로 전역하면 민간 법원에 가게 돼 있습니다. 이분을 좀, 좀 정확하게 파악하셔서, 지금 중앙지방법원에서 내란 사건이 11개 재판부에 다 뿔뿔이 터져서 지금 재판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민주당에서 내란 전담 재판부가 필요하다. 국정농담 전담 재판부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각자 다른 결론을 낼 수도 있고, 또 각자 속도가 다르면 내란 주민 신속한 처벌이 안 되지 않습니까? 관심을 가지고 봐주시고요. 지난 그중앙군사법원의 김종일 중령 이 수사 재판부가 어 박정은 대령에 대해서 용기 있게 어려운 과정에서도 무죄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 이번 그 승, 그 인사 과정에서 승진 승진에서 누락된 걸 알고 있습니다. 그 원인도 어, 박정원 대령을 낚이는 국민들께서 많이 좀 관심을 갖고 있으니까요, 장관님께서 한번 챙겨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승진 안 돼야 할 사람을 또 승진하는 경우가 있어서 비판이 많이 있습니다. 장관님께서도 내란과 관련돼 있거나 또는 최혜병 의압 사건 과정에서 관련된 자는 승진을 시키지 않겠다 말씀하셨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사를 받아야 할 사람, 이창민 중령, 박근혜에게 항명제를 씌울 구체적인 실무담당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국방부 정책실명위로 뿌려진 해병대 순직사고 조사 관련 논란에 관한 진실한 괴문서가 돌아다녔는데 이, 이창민 중령이 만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의혹이 제기되고 있었고 많은 의원들이 말씀하셨습니다. 실상도 좀 보시고요. 그런데 이 이창민 중령을 청건, 지주철한 사람이 김상환 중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까 말씀한 음. 것, 임태훈 소장이 말한 것처럼 12.3 내란 당시에 괴룡대 육군 본부에서 합참 겸상황실로 가는 버스를 탔다. 이 말씀을 하셨잖아요. 우리 임태훈 소장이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 진급했는데, 진급하지지 않아야 할 사람이 진급했다고 볼수 있는 경우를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말씀 좀 해줄 수 있습니까? 사실 장관님께서는 좀 억울한 지점이 있는데요. 어... 중령 진급자나 대령 진급자는 진급 심사위원회가 구성되기 때문에 인사사령부 소관이라서 사실 장관님께서 개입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또 맞고요. 아, 그런데 문제는 불법 개연과 내란이 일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그런 진급을 한다는 것은 그 절차대로 블라인드해서 가는 게 맞죠. 왜냐하면 갑을 병정으로 해서. 어, 네 단계의 진급에 대한 심사를 하기 때문에 투명하고 공정하다라고 인식되지만, 실상 이, 이 관리를 하는 것이 육군본부, 어, 그 진급자료 관리과가 하고 있고요. 여기에 대령, 중령, 소령은 육사에서 바뀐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내란도 육사가 일으킨 건데, 어, 이런 내란 인사들을 그대로 진급시키는 것, 중, 소령에서 중령으로 진급시키고, 중령이 대령 진급시키는 것은 이들에 의해서 자행되는 것이고요. 특히 법무병과에서는요, 요건 법무실장이 지 추천하게 되있죠변과장인데 그런데 오늘 여기 버젓이 나와가지고 앉아서 아무렇지도 않게 저렇게 표정 관리 잘 하시면서 네. 계시면서 향후 검찰단장 자리를 노리고 있다는 게 법무병과에서 다 하는 얘기입니다. 네. 이렇게 계시니까 나머지 법무관들이요. 양심선언을 하고 싶어도 말을 못 합니다. 입이 있어도요. 그리고 박정훈 대령에 대한 어, 허위 구속영장 청구한 어, 연보영 군검사. 그리고 연봉군 검사가 작성하지 않고 보통 검찰 부장인 김민정이 작성한 것으로 추정되는 이 허위 공문서에 가까운 구속영장 신청에 대한 것도 지금 그 어떠한 징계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무관들, 정의로운 법무관들이요. 말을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게 빨리 하루아침에 해결하는 방법은 우리 장관님께서 막 감찰도 중요하고 하지만 내란 특별 조사를 하기 위한 국방부 자체 내 내란 진상 어, 특별 조사위원회 이런 것들도 저는 고려를 해보셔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란 특검은 수사기관이지 징계를 하는 조사기관이 아니기 때문에요. 그러면 나머지 장군들 지금 장군 인사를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어, 이런 인사들도 장군 진급 시켜 놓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장관님께서 힘들시겠지만. 좀 이런 부분도 잘 살펴봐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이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사실관계를 지금 확인하고 있고, 다만 현재까지 확인한 바로는 그 괴문서에 대해서는 아니라는 얘기가 많이 있어서 지금 확인 절차를 받고 있습니다만은 이 인원이 국방부 법무관의 실시를 근무하면서 국회 대응 자료 또 작성한 것 이것은 사시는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것들을 면밀히 추적하고 더 세밀히 분석해서 어, 법적 조치가 필요한 곳에는 법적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느 부분은 확인이 됐고 어느 부분은 더 확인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제가 추가를 드릴 말씀입니다. 그, 예, 끝으로 그. 즉각적인 인사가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은 내란 관련된 것도 있지만 최상병 사망 사건 관련해서 네, 박정은 증인의, 대령... 증인의 진술을 방해하지 말기 바랍니다. 조용히 하십시오. 계속하세요. 박정훈 대령에게 집단 린치에 가깝게 어, 거짓말장이로 몰고 망상으로 몰았던 당시 해병대 사령관 부사령관 정종범 중장은 현재 대통령 직무실이 가까운 합참에서 전비태세 검열 실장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종호 어, 해병대 사령부 참모장이었습니다. 나경원 의원님, 안 들립니다. 소장으로... 조용히 좀 해주세요. 시각의 위원장이 시각의 지금 저 참모인의 진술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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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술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시각의 나경원 시각의 의원님, 각규태 의원님, 조용히 해주세요. 왜 소리 지르십니까? 계속 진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호종 해병대 참모장 당시 이 사람은 심리어 소장으로 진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해병대 일사단장으로 가 있고요. 권태균 서방사, 서방사 참모장은 어, 현재 해병대 유교단장을 하고 있고 사령부 특별보좌관을 하고 있습니다. 김태원 해병대사 인사처장은 준장으로 진급을, 원스타로 진급을 하고 일사단, 작전 부사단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김하동 당시 해병대 사령관 비서실장 이 사람 거짓말 밥 먹듯이 하던 사람인데요. 해병대 1여단장을 하고 있고요. 박상현 해병대 7여단장은 현재 해병대 1사단 참모장을 하세요, 하고 현재 인사근무차장으로 어, 일을 하고 하시고. 있습니다. 모욕이라고 생각하면 그분들이 저를 고발하면 되겠죠. 어, 고소하거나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김영래 국가안보실에파견돼 있던, 어, 이 사람은 해병대사령부 작전처장을 하고 있습니다. 임요한 해병대사령부 감찰실장은 저녁 후에 2급 군무원으로 해병대 전투모의 분석실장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김영래와 박상현 등은 매일 아침 박정훈 대령이 얼굴을 마주해야 되고요. 심지어 정심도 같이 먹고 있습니다. 어, 신상필벌이 우선인 군에서 한 정의로운 군사 경찰의 수사를 방해하고 집단 항명 수계로 몰아서 감옥을 넣으려고 했던 자들이 현재 군에서 오직을 그대로 유지하고 심지어 진급까지 하고 있다는 것은 정의가 실종되고 군의 사기를 오히려 떨어뜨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장관께서 바로 잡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